안녕하세요. OIC 비즈니스 오너 김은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장님 표정 조금 밝게 할게요. 네.
OIC 비즈니스 오너.
보지 마시고.
네.
OIC 비즈니스 오너 이승자입니다.
다시.
OIC?
OIC.
안녕하세요. <laughs> 잠깐만. 응, 안 붙어서.
OIC.
OIC 비즈니스 오너 이병훈입니다. 그거를 생각이 자꾸 빠졌어요.
저는 농협에서 42년 동안 근무를 하였습니다.
서빙 로봇과 테이블 오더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실버들을 위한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A사 방문 판매를 17년을 했고
여탕 사우나 매점 20년 했습니다.
더치커피 제조업을 했고요.
법인 컨설팅을 하고 있고
15년 정도 헤나 염색방을 하고 있습니다.
전업주부였습니다.
보험회사에서 17년 근무를 하고
애기 아빠 따라서 광고업을 했습니다.
건축업을 하면서 제 몸이 너무나 아파가지고
관공서 들어가는 저 광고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통신 관련업을 18년 정도 운영을 해왔습니다.
아는 분한테 소개를 받아서 제품을 쓰게 됐죠.
화장품을 쓰다가 너무 좋아서 모든 제품을 다 알아가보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뭐 혈관에 좋다 그래갈래 아이스박스 한번 녹일 수 있냐 그러니까 진짜 보니까 딱 빵꾸가 나더라고요. 그 자리에서 제가 오케이.
건강과 아름다움을 널리 전파하고 싶어서 시작했습니다.
공부만 조금 해서 전달을 하면은 쉽게 할 수 있는 사업이라고 생각하고
연금성 소득을 얻기 위해서 이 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부업이 아닌 본업으로 지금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직접적으로 체험해본 효과를 있는 그대로 주위 분들한테 제가 전달을 했어요.
저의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이렇게 좋은 제품을 널리 홍보를 하다 보니
열심히 했을 뿐인데 영광스럽게도 4STAR를 달성하게 됐습니다.
본사의 교육을 때마다 이장님께서 4STAR를 많이 강조하시더라고요.
항상 머릿속에 새기면서 열심히 했죠. 그래서 4STAR 달성을 제가 좀 많이 했습니다. <laughs>
4STAR가 처음에는 좀 어렵게 생각이 됐는데 스폰서님들의 그 도움도 받고 요령도 알게 되어서 목표도 생기고 그래서
나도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생깁니다.
회사에서 준 선물도 있었지만은 또 개인별로 또 선물이 있어서요. 이제 목표 달성하고 보니 참 좋았습니다.
지금은 완전히 날아가서 하늘을 날 듯한 그런 기분으로 다 지금 살고 있습니다.
올 한해 열심히 해서 한번 다이아몬드까지 한번 가보려고 지금.
달달이 4STAR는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야 이제 직급도 빨리 올라가고 돈 벌려고 하는 거니까 돈도 올라갈 거 아니에요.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열심히 하면서 채우겠습니다.
이번 달 목표는 에메랄드에 도전합니다.
앞으로 어디까지 <laughs> 달성이 될지 모르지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남들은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까지는 너무 멀고요. 남은 몇 개월 동안 PT가 하게끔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함께 가는 파트너 사장님들과 동반 성장을 해서 다이아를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에메랄드 찍고 다이아몬드 가겠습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fighting!